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인크래프트 괴담의 블루위키입니다. 자, 제가 지금 있는 이곳 엔더월드에 있는 엔더 포탈에 있습니다. 사실 이건 엔더 포탈이 아니라 overworld로 가는 포탈이죠. 자, 여러분 이 포탈에 대한 괴담인데요. 혹시 유령 포탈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유령 포탈. 이름만 들으면은 일단 포탈은 포탈인데 유령이다. 눈에는 보이는데 실제로 존재하진 않다. 이런 거겠죠. 자, 그럼 이번 괴담인 유령 포탈 괴담 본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유령 포탈 괴담으로 들어온 블루위키입니다. 지금 블루위키 뒤에는 엔더 포탈 있는데요. 엔더 포탈에 대한 괴담은 아니에요. 엔더월드에서 overworld로 들어갈 수 있는 overworld 포탈에 대한 이야기인데 제가 포탈에 대한 <laughs> 막상 그게 없어서 저걸로 했는데 이해 부탁드립니다. 마인크래프트 괴담 중 상당수의 비중을 차지하는 유령에 관한 괴담 이야기들. 사실 저도 이전에 유령에 관한 괴담을 한 적이 있었어요. 당시 괴담은 마인크래프트의 유령 현상에 대해 알려드린 괴담이죠. 자, 이 괴담 같은 경우는 오른쪽 위에 있는 유령 괴담 카드를 참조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괴담은 마인크래프트의 수많은 유저가 제보한 유령 제보 중 가장 많은 사람들이 제보한 유령 제보 중에서도 가장 많은 사람이 제보했다고 하네요. 바로 유령 포탈 괴담입니다. 물론 이것도 유령 현상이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유령 블록에 대한 괴담, 그러니까 유령 포탈은 블록이잖아요. 유령 현상이 아니라 유령 포탈 블록에 대한 괴담이니 저번 괴담과의 차이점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마인크래프트의 버그 제보 게시판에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올라오고 있는 유령 제보들, 유령 포탈 현상이 존재하는데요. 이 현상은 유저들이 서로 발견한 방식은 다릅니다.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발견했는지 방식은 다르지만 발견한 포탈의 모습은 모두 100% 일치했습니다. 한 유저의 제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마인크래프트 야생을 즐기던 중 이제 최종 보스인, 마지막 최종 보스인 엔더 드래곤을 잡기 위해 엔더월드로 이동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엔더 드래곤을 몇 번 공격하다가 이상한 블록을 발견했죠. 뭐 우리가 <laughs> 예상한 대로 그런 블록이겠지만 자신으로부터 남쪽에 갑자기 생성된 이상한 포탈. 그 포탈의 형태는 반투명하며 가까이 가보면 진짜로 존재하는 것은 아닌 그냥 멀리서 눈에만 보이는 유령 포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가까이 가면 사라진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는 이 현상을 버그 게시판에 제보했으며 자신과 같은 현상을 겪은 플레이어가 생각보다 훨씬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마인크래프트의 이 이상한 현상은 말이죠. 과거 버전인 1.4 버전부터 최신 버전들까지 이르기까지 수많은 버전들에서 제보가 나오는 오류 중 하나입니다. 물론 1.4 버전이라고는 했지만 제가 발견한 버전 중에는 최저의 버전이라고 하는데 그 전에도 분명히 존재했을 겁니다. 물론 여러분 중에서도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그들의 제보의 공통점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번 네 가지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멀리서 반투명 상태로 존재한다. 두 번째, 가끔은 여러 개의 포탈, 하나가 아닌 두 개, 세 개 이상의 포탈이 등장한다. 세 번째, 가까이 가보면 사라진다. 네 번째, 항상 남쪽 또는 남서쪽에서만 등장합니다. 뭐 이런 공통점들이 있었는데요. 뭐 엔더월드로 한번 오시게 되면요, 엔더 드래곤을 쓰러뜨리거나 죽기 전까지는 플레이어, 즉 스티브의 월드인 overworld로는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물론 명령어를 사용하거나 그러면 되는데 기존 방법으로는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습니다. 혹시 이 유령 포탈 현상은 말이죠, 스티브가 자신의 세상 overworld로 돌아가고 싶은 그런 희망의 형태를 만들어 등장하는 하나의 신기루 같은 현상은 아닐까요? 뭐 신기루에 대해서 혹시 알고 계신가요? 사막에서 오아시스다 하고 딱 이렇게 형태가 보이는데 막상 실제로 가보면 아무것도 없는 환상 같은 느낌이죠. 자, 스티브의 간절한 소망, 이루어질 수 없는 소망일지도 모르는 포탈. 유령 포탈은 그 희망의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뭐 우리 플레이어는 인식하고 있지 않지만요. 플레이어 스티브가 현실 세계로 돌아가고 싶은 소망이 나타난 그 형태일지도 모릅니다. 뭐 이라고 합니다. 확실한 건 아무도 모르죠. 제가 이 괴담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직접 이 버전들에 대해서 다 가봤고 다 이렇게 똑같이 재현을 해봤지만 저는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버전, 이 현상을 발견한 사람들의 몇몇 스크린샷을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laughs> 이 방법밖에 없는 것 같네요. 자, 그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진입니다. 보시면은 왼쪽에 뭔가 반투명한 포탈이 보이시죠? 저게 바로 첫 번째 유령 포탈입니다. 자, 이 사진을 올린 분과 같은 분이 올린 두 번째 사진을 보실까요? 자, 바로 앞에 약간 반투명하게, 이번에는 좀 잘 안 나왔는데 확실히 남쪽에서 남쪽이라고 뜨는 걸 볼 수 있네요. 남쪽에 저렇게 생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른 분을 한번 보실까요? 다른 분 같은 경우는 갑자기 저렇게 이것도 비슷하게 보이네요. 좀 반투명하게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네 번째 마지막 사진까지 보실까요? 네 번째 같은 경우는 저 멀리 포탈이 두 개나 만들어진 이 두 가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마인크래프트 유령 포탈이 실제로 존재했었다는 점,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직접 이런 포탈 현상을 겪어보신 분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 그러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이 겪었던 현상을. 자, 이상 블루위키였습니다. 더 많은 괴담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